안녕하세요. 운세티비 마스터 인사드리겠습니다. 이번 시간 이천이십일 년 구월 십오일 수요일 호랑이띠 날 오늘의 운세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맨날 보면 어, 맨날이 그날 같고 그날이 그날 같은 에, 오늘의 운세티비, 운세티비 에, 오늘의 운세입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하루하루를 사시면서 어, 오늘 하루 내가, 내일 하루 내가 뭘 할 건지 한 번만 생각하신다면 운세를 떠나서 여러분들은 성공의 지름길로 빠르게 가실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운세, 운세는 좋을 수도 있고 나쁠 수도 있는 겁니다. 내가 어떻게, 어떻게 대처하느냐에 따라서 더 나쁠 수도 있고 더 좋을 수도 있고 안 좋은 운을 막을 수도 있는 겁니다. 아, 여러분들 아무쪼록 여러분들 성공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월 십오일 쥐띠 오늘의 운세죠. 쥐띠의 타로 운세입니다. 쥐띠분들 오늘 시횡 들어오네요. 시횡이라는 것은 길복궁의 카드고요. 부부연애 애정의 운이 좋으며 소득과 결실 풍성할 것이며 운이 안정이 되고 문, 어, 나를 도와줄 수 있는 저렇게 협력자 귀인의 도움도 있으며 모든 것이 유리할 수 있는 운세에 해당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쥐띠분들 오늘 일진 또한 무난하고 평탄하기 때문에 어느 때보다도 좋은 결과 충분히 기대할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어, 쥐띠분들도 오늘의 운세 놓치지 마시고 자신의 일에 최선을 다하시면 반드시 좋은 결과 얻을 수 있으리라고 보겠고요. 그 다음에 구월 십오일 소띠 오늘의 운세죠. 소띠의 타로 운세입니다. 소띠분들 반환쌀 들어오네요. 반환이라는 것은 노, 어, 말안장에 올라 앉았다 보는 것이 반환이에요. 그래 높은 자리에 올랐다는 것이 그래서 일진의 성공 출세를 의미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어, 일진 또한 무난하고 평탄하기 때문에 소띠분들도 역시 어느 때보다도 좋은 결과 충분히 기대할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내가 원하고 바란 일들을 수월하게 이룰 수 있는 운세이기 때문에 매사에 더욱더 최선을 다하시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구월 십오일 호랑이띠 오늘 운세입니다. 호랑이띠 타로 운세죠. 호랑이띠 분들 식정 들어오네요. 식정이라는 것은 길복궁의 카드고요. 금전 재물의 운이 좋으며 소득과 결실 풍성할 것이며 부부연애 애정의 운도 좋고 운이 안정이 되고 나를 도와줄 수 있는 조력자 협력자 귀인의 도움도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일진 또한 무난하고 평탄하기 때문에 호랑이띠 분들 역시 오늘의 운세에 좋은 결과 얻을 수 있는 좋은 운세에 해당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구월 십오일 토끼띠 오늘의 운세죠. 토끼띠 타로 운세입니다. 토끼띠 분들 시천에 들어오네요. 천예. 이 천예가 들어오게 되면 매사 뭘 하든지 간에 에, 소득과 결실이 없는 일에 에, 좋지 못한 에, 결과를 얻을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에, 오늘은 어, 큰 이득이 없는 일에 함부로 어, 활동하거나 너무 신경 쓰지 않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토끼띠 분들은 자신의 이익을 잘 따져서 행동하시는 자세가 필요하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어, 일제는 무난하고 평탄하기 때문에 토끼띠 분들 타로에 새겼던 그런 부분들 잘 관리하시고 크게 무리하지 않고 순리대로만 풀어가신다면 평탄한 하루 보낼 수 있으리라고 보겠고요. 그 다음에 구월 십오일 용띠 오늘 운세죠. 용띠의 타로 운세입니다. 용띠분들 일천예 들어오네요. 천예.
하늘에서 내린 예술 내용을 뜻하는 게 처녀인데, 쉽게 얘기하면 이 처녀는 어, 일신의 성공, 출세를 의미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벼슬에 나가서 벼슬에, 벼슬길에 오른 것이 이, 이 카드의 주된 내용인 것입니다. 어, 일진 또한 무난하고 평탄하기 때문에 용띠분들 역시 어느 때보다도 좋은 결과 충분히 기대할 수 있으리라고 보겠고요. 내가 원하고 바란 일들 충분히 수월하게 이룰 수 있는 하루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구월 십오일 뱀띠 오늘의 운세죠. 뱀띠의 타로 운세입니다. 뱀띠분들 일천역 들어오네. 천역. 하늘에서 내린 역마성을 뜻하는 게 천역입니다. 하지만 이 일천역은 내가 나가는 것이 아니라 멀리서부터 집을 나갔던 아버지가 다시 집으로 돌아오는 형국이기 때문에 운이 안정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운이 안정이 되기 때문에 내가 원하고 바란 일들 수월하게 이룰 수 있고요. 어, 장사 상업하시는 분들도 어, 영업적으로 이어질 수 있는 것이고, 전체적으로 나에게 찾아온 기회에 해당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오늘 일진이 형사에 들어오기 때문에 법을 어기거나 그런 실수를 하지 않도록 좀 주의는 필요할 것 같습니다. 뱀띠분들은 오늘 형살 관리를 잘 하신다면 자신의 일에 있어서만큼은 충분히 좋은 결과 얼마든지 얻을 수 있는 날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구월 십오일 말띠 오늘의 운세죠. 말띠의 타로 운세입니다. 말띠분들 연천에 들어오네요. 자, 이 연천의 그림을 보게 되면 어, 앞에 친구는 지팡이가 있고 뒤에 친구는 지팡이 없어요. 즉 앞에 친구는 아, 뒤에 친구를 앞에 친구를 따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어, 전체적으로 봤을 적에 친구 따라 강남 가는 운세에 해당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즉 내가 어떠한 준비도 되어 있지 않은 상태에서 어떤 일을 결정하거나 어떤 일을 진행하는 것은 어리석고 잘못되면 그런 일에서 손해볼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일을 하지 말아라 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아, 다만 오늘 일진은 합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에, 나를 도와주는 기운들은 충분히 강하게 잘 들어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순리대로 풀어가는 일에 있어서만큼은 충분히 얼마든지 좋은 결과 거둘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말띠분들은 오늘 타로에 새겼던 그런 부분들을 잘 관리하시고 매사를 순리대로 풀어가신다면 어느 때보다도 좋은 결과 충분히 기대할 수 있는 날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구월 십오일 양띠 오늘의 운세죠. 양띠의 타로 운세입니다. 양띠분들 월살 들어오네요. 월살이라는 것은 달을 보고 우는 살이 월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월살 들어오게 되면 자신의 안전 건강 잘 챙기셔야 되겠고요. 부부연애 애정염도 좋지 못할 수 있고요. 전체적으로 자신과 자신의 주변에 좋지 못한 액운들이 들어올 수 있는 형국이라 이런 점들을 잘 살피셔서 하루 보내시는 자세가 필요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일진이 무난하고 평탄하기 때문에 양띠분들 크게 염려할 건 없지만은 타로에 새겼던 그런 부분들은 잘 관리하시고 한번 살펴보는 자세가 필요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구월 십오일 원숭이띠 오늘의 운세죠. 원숭이띠 타로 운세입니다. 원숭이띠 분들 지살 들어오네요. 지살이라는 것은 땅이 움직여서 내 상황이 변, 변하는 것이 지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사 뭘 하든지 간에 전체적으로 오늘은 법을 잘 지켜야 되겠고요. 그런 실수하지 않도록 주의하셔야 되겠고, 잘못하면 관재 들어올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귀, 집에, 집안에 귀신이 박혀있는 형국이라서 구설시비, 인간의 구설이라든지 예, 그런 것들을 주의하고 조심하시고 언행을 삼가야 된다. 잘못하면 어, 그 언행을 삼가하지 못함으로 인해서 관재구설까지 들어올 수 있는 것이니까 이런 점들을 주의해라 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일진 또한 충사에 들어오기 때문에 부딪히는 일들과 사고에 대해서 어느 때보다도 대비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다른 사람들과 언쟁 논쟁 시비 피하셔야 되겠고요. 또한 부딪혀서 사고 나지 않도록 안전을 잘 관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원숭이띠 분들은 오늘 일진과 타로 모두가 어려움을 얘기하고 있기 때문에 오늘 하루만큼은 어느 때보다도 주의하고 조심하시면서 자신을 조금 어, 자제에는 자제하면서 하루 보내시는 자세가 필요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구월 십오일 닭띠 오늘의 운세죠. 닭띠의 타로 운세입니다. 닭띠분들 복관 들어오네요. 복관이라고 해서 복을 받아서 잘 먹고 잘 산다 하는 게 복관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림을 봤을 때 전체적으로 운이 안정이 되며 부부연애 애정의 운, 이성의 운도 좋고요. 전체적으로 내가 원하고 바란 일들 충분히 잘 이룰 수 있고 금전 재물의 운도 좋은 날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일진이 원진이 들어오기 때문에 어, 전체적인 운세가 썩 좋은 편은 아닙니다. 특히 사람과의 관계에 있어서 어, 주의가 필요하고요. 잘못하면 사람과의 관계, 관계가 잘못돼서 그로 인해서 나, 내가 손해볼 수 있는 운세에 해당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다만 오늘 일진 원진이 들어와서 대인관계 좀 잘하고 내 뭐 말과 행동, 언행도 삼가야 되지만은 일진이 원진이 들어오면서 타로가 지금 좋은 결과를 얘기 나오기 때문에 내가 하는 일은 더 잘 된다고 말씀을 드립니다. 왜냐하면 내가 하는 일이 잘 됨으로 인해서 다른 사람들 눈에 시기질투로 비춰서 나에게 구설이 되어 돌아온다는 원진의 뜻이 내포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원진의 작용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신경 써서 대인관계 잘 하신다면 어느 때보다도 좋은 결과를 충분히 기대할 수 있으리라고 보겠고요. 그 다음에 구월 십오일 개띠 오늘 운세죠. 개띠의 타로 운세입니다. 개띠분들 거부 들어오네요. 거부라는 것은 큰 부자가 되는 것이 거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무엇을 하든지 간에 금전 재물의 운이 좋으며 소득과 결실도 풍성하며 모든 부분에 있어서 내가 원하고 바란 일들을 충분히 수월하게 이룰 수 있는 좋은 날에 해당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거기다가 일진까지 합의 들어오기 때문에 어느 때보다도 좋은 결과 얻을 수 있고요. 금상첨화의 운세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일진이 합의 들어온다는 것은 나를 도와주는 기운들이 강하기 때문에 내가 순리대로 풀어가는 일에 있어서 충분히 더 좋은 결과 얻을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다만 이렇게 운이 좋고 일진이 합의 들어올 때 에, 정당하지 못한 유법, 불법을 하신다면 어, 오늘 문서에 합이 들어오기 때문에 잘못하면 관재구설 들어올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오늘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서 어, 여러분들의 운세는 더 좋아질 수도 있고 나빠질 수 있다는 것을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아무쪼록 어, 좋은 쪽으로 활동하시는 모든 분들한테는 좋은 결과 얻을 수 있고요. 특히 일진의 합이 들어오기 때문에 문서합도 같이 들어옵니다. 어, 시험, 소송, 매매, 계약 같은 거 하시는 분들 더욱더 유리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매사 유리할 수 있는 운세이기 때문에 더욱더 최선을 다하셔서 좋은 결과 얻으시면 좋겠습니다. 그다음에 구월 십오일 돼지띠 오늘의 운세죠. 돼지띠 타로 운세입니다. 돼지띠 분들 사관 들어오네요. 사관이라는 것은 내 마음이 정처 없이 떠도는 것이 사관입니다. 그래서 오늘 돼지띠 분들은 자신의 마음을 잘 다스려야 손해가 없을 운세에 해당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자신의 실수라든지 마음을 잡지 못하면 그로 인해서 손해를 볼 수 있는 운세에 해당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거기다가 일진까지 파살 들어오기 때문에 부서지고 깨어지는 일들과 사고에 대해서 어느 때보다도 대비가 필요합니다. 다른 사람들과 원년 논쟁 시비 싸움 피하시고요. 특히 금전관리 잘 하셔야 되겠습니다. 지출, 분실, 도난, 사기, 투자, 투기, 개인 간의 거래 등으로 인해서 손해보지 않도록 적극적인 관리가 필요하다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돼지띠분들 역시 오늘 일진과 타로가 모두 어려움을 얘기가 나오기 때문에 어느 때보다도 주의하고 조심하시면서 하루 보내시는 게 좋겠고요. 오늘은 어, 과감한 투자보다는 어, 내실을 다지는 쪽으로 활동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쪼록 오늘 하루 조심하시면서 좋은 결과 얻으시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구월 십오일 수요일 오늘의 길한색과 길한 방향 알아보고 마무리하도록 하죠. 구월 십오일이고요. 수요일입니다. 음력 팔월 구일에 해당하고요. 일지는 병인일, 범띠날, 노중화에 해당합니다. 오늘의 길한색은 파랑과 노란색 계열의 색이 길한색으로 보시면 되고, 길한 방향은 동쪽과 중앙이 길한 방향에 해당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이 중앙방위가 나에게, 에, 내가 있는 곳이 중앙이기 때문에 매사, 아, 모든 분들한테 길한 방향이 모두 한 방향씩 어, 내포되어 있는 겁니다. 자신의 위치에서 최선을 다하시는 모든 분들한테 좋은 성과 있을 수 있는 운세이기 때문에 운세가 좋았던지 운세가 나빴던지 매사에 최선을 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항상 물심양면으로 성원해 주시고 후원해 주시는 모든 분들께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